In the endless war, only ash and sand drifts on the land.
자, 아재개그로 고백하기 연습 중은 요 게임 다음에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And those who were abandoned became the undead.
이 게임이 얼마나 버틸지 한번 보자고요.
The rulers made the pitiful beings into new war weapons.
자, 네크로랜드 언데드 군단이라는 게임이고요. 이거는 뭐 플레이어들하고도 싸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The rulers brainwashed the undead and scraped out their memories, leaving only ruthless desires
undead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거라고 하고, 얘가 제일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제일 먼저 <laughs> 시작하는 겁니다.
for victory and for a new war.
<laughs> 아이님 어서오세요. 안녕. 화살표 방향. 오! 화살표로 움직이는 거 진짜 오래간만이다. 마우스 안 쓰나 본데요, 이 게임? 가까이 이동하세요. Taming skill로 아군으로 만들 수 있고요. 한정된 taming 가스를 적절히 사용해서 아군을 늘려나가라 라는 게임입니다. 알파 워리어의 체력을 회복하세요. 아, 알파 워리어. 옥타캐논을 가까이 접근해서 점령하고 아군으로 만들 수 있다. 아, 저게 이제 가스를 채굴하는 거고요. 아, 얘가 옥타캐논인가봐요. 아군 수를 확인할 수 있고 최대 백 명까지 가능하다. 옥타캐논 발사! 레벨이 오르면 저가 된대요. 옥타캐논을 잘 써야 되겠네. 혹시 게임 소리가 너무 크면 말해주세요.
오케이, 요런, 요런 식으로 하는 건가 봐요. 게임 소리는 조금 큰가요? 조금 줄여봅시다. 자, 닉네임 데르나르, 입장 알파 인사이저라고 하고요. 워리어 박스를 열 수가 있네요. 아, 이거 하면 애들이 막 옷 같은 거 입히는 건가 보다. 다크 인사이저. 오. 아, 알파 워리어를 바꿀 수 있는 거구나. 알파 바이퍼 스킬 보너스 실패작이라네요. 알파 바베큐 노멀 데미지 보너스고요. 아티박스를 여시겠습니까? Util 아이템 inventory 증가, 터렛 데미지 증가. 이게 터렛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아군 강화, taming한 바베큐의 체력이 늘어난다. 아, 옥타캐논의 방어력이 증가한다. 터렛 체력 증가. 오케이, 뭔지 알았고요. 워리어는 얘 fail 등급은 안 쓰는 게 좋겠죠. 알파 바베큐, 다크 인사이저, 알파 바베큐, 알파 인사이저, 알파 바이퍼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알파 바이퍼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파 바이퍼 일단 원거리로 보이죠. 그리고 아티팩트에는 에... 장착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이 세 개 중에서 장착할 수 있는 건가? 이거는 무조건 낄 수 있는 거고. 오케이, 요렇게 가면 될 것 같고요. 인사이저, 바이퍼, 바베큐, 라이칸, 옥타캐논 이렇게 했는데, 옥타캐논은 아무래도 좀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자, 배틀로얄로 해서 한번 해봅시다. 배틀로얄 듀오 막 이렇게 있네요. 이 나온 지가 요즘 게임은 아니야. 다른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나 혼자 있는 거 아니야 막.
막 나 혼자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쓸 수 있다. 봐봐, 아무도 안 들어와요. 삼십 초 기다렸다 나 혼자 들어가게 생겼어. 그래, 이게 게임이 유명해졌으면 이미 많이 있을 텐데. 빼요, 빼, 빼, 빼요. 어, 한 명, 오, 뭐야, 뭐야. 이게 약간 단위가 세계 단위인가봐요. 헤이드리오님 어서오세요. 안녕. 오, 그래도 꽉 찼다. 열 명 꽉 찼는데요? 시작 위치? 저는 왼쪽 상단에서 시작을 해볼게요. 와, 여기 겁나 고인물들 보이네요. 겁나 고인물들. 요이도 안녕. 겁나 고인물들이 보입니다. 온라인 좀비, 좀비 뭐 생존 어쩌고 게임. 에덴 아일랜드 막 이렇게 돼 있네. 근데 일단 마우스를 안 써요. 뭐야, 다 마, 다 모여있는데? <laughs> 이씨, 이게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다 붙어서 시작하지? 잠깐만요. 일단 얘로 바꿔서 해봅시다. 아니, 기다리는 건 한참을 기다렸는데, 그러니까 기다리는 거는 한참 기다렸는데 끝나는 건 몇 초 만에 끝나네. 뺨. 저격해도 되겠다. 이 게임 비싸요. 저격할 거면 나랑 다른 걸 같이 합시다. 트수분들. 쓸데없이 비싸요. 싼 거 내가 추천해줄게. 오, 이런 건 강화 아이템인가봐요. 근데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이 생겼는데 딱히 그런 모습은 안 보입니다. 사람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오케이. 아니, 나는 좀 사람 없는 데로 가고 싶다.
얘가 원거리 공격했거든요. 저 친구가. 일단 맵이 겁나 좁은 건가? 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만나는겨? 거기 싸우지마 얘들아. 루셀의 무덤. 일단 my fat을 데리고 갑시다. 이거는 뭘까요? 오, 나의 귀요미입니다. 저기 맵에 보면 아이템들이 보이긴 하는데 한번 가봅시다. 일단 애들을 늘려보자. 됐고요. 일단 독가스랑 채웠으니까 이 상태로 한번 싸우러 가봅시다. 저 친구랑 싸우러 가봅시다. 오케이, 나이스.
저 친구 따라가면서 패야 되겠어요. 이렇게 꺼, 끊기도 가능은 하네요. 뭐야, 이게 일 등이야? 팝에 강력하다? 그렇네요. 이게 뭐야? 똥냄새 나요. 그쵸? 저도 지금 느꼈어요. 네, 일 등 해버렸네요. 아까 되게 고인물로 <laughs> 뭔가 싸한 걸 느껴버림. 환불되죠? <laughs> 아, 저는 근데 게임 환불 안 해서. 네, 게임 환불 안 해서. 근데 지금 느꼈어요, 여러분 다들? 환불 speedrun. 아, 진짜 어지간한 거 아니면 환불 안 해요. 지금까지 환불 해본 적은 한 번도 없긴 해요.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진짜 이거 할 거면 롤 하겠다. 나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지금 듭니다. 아니면 이거 할 바엔 히오스 하거나. 라운즈나 하죠. 라운즈 할 준비 됐어요? <laughs> 이게 그리고 맵을 이렇게 나눌 필요가 없어. 어. 맵을 이렇게 나눌 필요가 없는 게 서로 안 떨어져요. 다 붙어 있어. 예, 맵을 이렇게 나눌 필요도 없어. 자, 저기 옆에 가봅시다. 이 친구.
잡았고요. 따라와봐 얘들아. 저 자식 잡으러 가자. 또 누가 남아있나? 저기 있다. 삼 레벨이에요. 저 육 레벨인데. <laughs> 아이씨, 이게 뭐야. <laughs> 나 또 이겼는데요. <laughs> 아, 이게 뭐야.